그걸 이제 목적에 두고 미국하고 우린 전쟁을 하겠다 이런 목적이 하에서 전술 개발을 했는데 이 지금 전술핵 잠수, 잠수함이란 거는 우리나라를 대상 아니면 일본 정도예요.
출발 준비가 되었어요.
근데 지금 북한은 지금 뉴스에서 그런 얘기 잘 안 하죠. 북한이 지금 뭐라고 그러고 있냐면 러시아와 손 잡고 그리고 한국에서 전쟁이 발발하면 우리는 후방을 타격하겠다. 그리고 후방을 처음 타격할 때 핵미사일을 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북한은 여태 한 번도 러시아나 중국하고 손을 잡고 우리가 군사 동맹을 맺어서 한국전에 참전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역사 이래로. 근데 지금은 러시아하고 당당하게 손을 잡고 보셨죠? 푸틴이 삼십 분 먼저 나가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 네, 예. 그래서 어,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그 어느 때보다도 북한이 뭐 그 문재인 정권 때도 한 몇 번 정도 미사일을 쐈죠. 그때는 그 난리법석을 치다가 지금은 실제로 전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핵 잠수함은 바로 우리나라의 핵을 쏘겠다라는 이제 그런 메시지예요. 이건 뭐 동해, 동해상에다 띄워서 동해상에 띄우고 덜덜거린다 그래도 이거 우리가 잡아낼 방법이 쉽진 않거든요. 그럼 바로 옆에 붙어가지고 미사일 쏘면은 사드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핵발전소 위에다가 그 핵 폐기물들 다 쌓아놨어요. 거기 한 방 떨어지면 이런 것도 필요 없고 그냥 포탄 하나만 떨어져도 핵폭탄 수백 개가 터지는 효과가 납니다. 예, 지금 그런 상황이란 거를 저희가 이제 목요일 날 아마 돌아오는 주부터는 저녁 방송으로 어, 아홉 시에 메인 편성으로 할 것 같은데, 예, 그거 한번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그나마 조금 기분이 좋은 소식 하나를 알려드리자면 어제 제가 이제 어, 원자력 엑스파일 방송에서 처음에 잠깐 구두로만 설명을 드렸는데 아이에이이에이가, 어, 아이에이이에이는 이제 국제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회원국 돈을 받아서 운영을 하죠.
제한 속도를 유지하세요.
그런데 돈을 안 낸답니다. 미국도 돈을 안 내고, 예, 미국도 돈을 안, 회비를 안 내고 있고, 중국이 지금 삼 위거든요.
음흠.
아이에이이에이의 그 부담금이 삼억인, 아니, 삼 위인데 중국 당연히 안 내겠죠.
주의, 제한 속도를 유지하세요.
예, 그래서 아이에이이에이가 아, 금방이라도 이제 활동 중단 위기에 처했다라고 하는 게 지금 블룸버그에서 나온 소식입니다.
음. 네.
예.
네, 후쿠시마 오염수로 재미를 보는 줄 알았는데 어, 한쪽으로는 지금 망하고 있군요.
음흠.
네, 한국 정, 한국 국민을 우습게 본 대가를 좀 톡톡히 치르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알티비에서 그 수리남에서 일본 그 정부에다가 정보공개 청구를 한 거 있죠. 하나씩 둘씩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어, 대부분 비공개예요 지금. 그, 그 일본 경제산업성을 비롯해서 환경성 이런 데서 어, 아이에이이에이나 국제기구에 돈을 준 적이 있느냐라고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계속 그 비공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이제 원자력 어, 핵 저기 저 감시기구가 하나 있어요. 어, 거기에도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거기는 어, 시월에 공개하겠다고 지금 공개 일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뭐 없으면 없다 그러고 있으면 보여주면 되는데 왜 이렇게 미루고 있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결과가 나오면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제한 속도를 유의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어, 뭐 더 탐사의 최근에 어떤 이슈에 대해서 아마 관심이 많으실 테고 또 화요일에 주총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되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 일단 어, 저희가 너무 많은 걸 또 이렇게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최근 지금까지 알고 있는 가장 어, 어, 중요한 몇 가지 사실들을 어, 우선 좀 전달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심상치 않아요. 뭔가 이상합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고 어, 현재 더 탐사를 어, 에워싸고 있는 이런 그, 어, 이 더 탐사를 계속 흔들고 있는 무리들이 있죠. 어, 그들이 왜 그러는 건지 한번 다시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임시주총을 어, 이, 어, 허용하겠다라고 법원에서 판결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더 탐사의 운명이 시민들의 손이 아니라 법원에 의해서 지금 좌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런데 구월 사일 날 왼쪽에 결정문이 있었어요.
직진하세요.
여기에는 뭐라고 돼 있었냐면 이사 네 명을 뽑아라 라고 법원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주총에서 이사 네 명을 뽑으십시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어, 나흘 만에 수정이 되어서 이사 다섯 명을 뽑아라라고 다시 수정이 됐어요. 판결문이. 판결문이 이렇게 수정이 되는 건 제가 정말 처음 봤습니다. 예, 물론 될 수는 있죠.
아니 뭐 수정이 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예, 사 일 만에 그리고 이사 수가 사 인에서 오 인으로 바뀌는 건 저건 그 상당히 중대한 내용의 변경이거든요.
예.
그럼 저건 판사가 스스로 굉장히 큰 실수를 저질렀다라고 하는 걸 자인을 예, 한 것인데 에, 저게 지금 봐서는 판사가 어, 신청을 받아들여서 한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직권으로 이런 경정 결정을 내린 거예요. 예, 이것도 좀 어, 매우 이례적이죠 지금.
음, 판결문을 고치는 방법은 민사소송법에 이제 민사재판 같은 경우에 두 가지 경우로 나와 있더라고요. 하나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직권으로 법원이 스스로 알아서 고치는 경우를 직권으로 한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서 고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판결문은 그래서 한번 돌에 새긴 것처럼 한번 새겨지면 쉽게 고칠 수가 없습니다.
왼쪽 차선 유지. 계속해서 직진하세요.
예, 오타도 그냥 넘어가요. 그런데 어, 직권으로 이번에 고쳐준 거예요. 그것도 나흘 만에. 굉장히 빨리 고쳐준 겁니다. 보통 신청을 하면 일주일 이상 걸리고 일주일 이내에 나오면은 굉장히 다행이에요. 그래서 이런 판결 경정 신청서라는 게 법원에 있어요. 이걸 써서 내면 판사한테 도착하는데 하루 넘게 걸리죠. 판사가 그걸 또 바빠서 못 보죠. 예, 일주일은 그냥 훅 지나갑니다.
예, 그 제가 볼 때는 판사가 지금 뭐 하루에 그 판결 해야 될 그 사안들이 한두 사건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자기가 월요일 날 그냥 이렇게 이제 주문해서 쓴 사건들을 자기가 뒤늦게 이걸 뒤져보고 아 이거 내가 별지 이거 잘못 기재했네. 이 별지 기재거든요. 그 별지 기재 잘못한 사항들을 찾아내서 이거를 경정해줬다라고 하는 건 판사가 스스로 이거는 사실은 어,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는 않고 결국은 <clears throat> 이 정천수 씨 쪽에서 그 변호인이 아, 이거 잘못됐으니까 이거 좀 고쳐달라고 아마 요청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판사가 아 이거 내가 실수했구나 라고 하고 저는 고쳐줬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러면 정천수 씨 쪽에서 방금 전에 보여줬던 대로 이거는 정식으로 판결 경정 신청서를 작성해서 법원에 제출해야 돼요. 그리고 그걸 어, 기록으로 어, 이 현출을 하고 어, 판사가 이제 거기에 따라서 자기가 경정 여부를 뭐 어, 허가를 하든지 아니면 기각을 하든지 해야 되는 해야 되는데 이 모든 절차가 생략이 되고 지금 현재 기록상으로는 소송 진행 절차 기록상으로는 판사가 자기가 스스로 별지 목록에 잘못 기재한 사실을 확인해 가지고 예, 경정한 것으로 예, 이렇게 예, 지금 어, 상황이 그렇게 지금 전개가 됐죠. 예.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판사가 알아서 고친 줄 알았어요.
음.
판사가 어떻게 자기
아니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판사가 알아서 고친 거예요 지금.
알아서 고친 거예요. 기록이 없으니까.
왜냐하면 신청서가 안 들어갔으니까.
그렇죠.
예.
당사자의 신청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판사가 알아서 고친 줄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천수 씨가 방송에서 실언을 해버렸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결과론적으로는 법원의 사자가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변호인이 담당 판사에게 직접 문의를 해봤더니만 저희 변호인이 담당 판사에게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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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의를 해봤더니만 담당 판사가 경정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했답니다. 담당 판사가 경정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했답니다.
네, 변호사가 직접 전화를 했다 했잖아요.
네. 예, 동사무소에 있는 직원도 이렇게 직접 통화해서 뭘 바꾸기 어려워요. 그 법원의 소송을 좀 경험해 본 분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판사분하고 판사하고 전화 통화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판사가 그 전화를 그 사건 당사자하고 통화를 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법관 윤리에 어긋나는 행위거든요. 그런데 정천수 말이 맞다고 얘기한다면은 이 정천수의 변호인은 그냥 판사한테 아무렇지 않게 전화를 했고 그 잘못됐어. 전화 한 통으로 아, 그 잘못했네. 내가 경정해 줄게요. 라고 고쳤다는 겁니다. 아, 이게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laughs> 이건 정천수 변호인하고 판사하고 사실상 이건 사법 거래한 거죠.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이거 정식으로 만약에 전화 전화가 직접 돼도 되지 않지만 만약에 저, 이렇게 이런 전화가 왔다고 얘기한다면 판사가 아, 그런 문제는 우리 법원의 실무관을 통해서 정식으로 신청서를 접수시키세요 라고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정천수 주장대로라고 얘기한다면 판사가 전화로 아니 받고 아 제가 잘못했네요. 고쳐줄게요. 이랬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나 됩니까? 네.
판사와 변호사는 일부러 못 만나게 합니다. 연락도 못 하게 해요.
네.
그러니까 판사랑 직접 통화한 게 아니라 재판부로 전화를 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하지만 그렇다면 보통 상식적으로.